안녕하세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점점 더워지고 습기가 많아 지치는 요즘 여러분들은 어떤 일로 즐거움을 찾으시나요? 저는 요즘 브라운슈가 밀크티와 메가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오전 시간을 기분 좋게 보내고 있는데요. 아주 사소한 것도 찾아보면 즐거움을 느끼고 더운 것도 잠시 잊게 되는 것이 많은 것 같아요. 직장 동료는 여름 휴가를 준비하고 계획하면서 즐거워하고, 친구는 주말 농장에 고추와 상추, 토마토 등을 심어서 매주 따다가 주변 사람한테 나눠주는 게 즐겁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뉴맨 뉴맨 플러스를 주문하기 위해 사이즈를 측정하고 주문해서 파트너와 특별한 체험도 하시고 이 주 동안 어떤 변화가 있는지 기대하면서 변화된 일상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후기는 삼십 대 여성분의 후기인데요. 이천십오 년도 삼월 뉴맨을 주문하자마자 첫 번째 후기를 써주셨고 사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에 뉴맨 플러스와 시저를 재구매하고 올려주신 후기입니다. 혹시 뉴맨 뉴맨 플러스가 남성들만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배우자나 여자친구 모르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년도 삼월에 올려주신 첫 번째 후기입니다. 제목, 오늘 주문한 여자 사람입니다. 오늘 뉴맨을 주문한 삼십 대 주부입니다. 제품을 받아보고 사진도 찍어서 후기를 올려볼까 생각했는데 여기 올라온 후기를 보면 시리즈로 올리는 것이 나중에 혹시 저에게 포인트라도 떨어질까 하는 생각에 제품만 신청해 놓고 후기를 씁니다. 제가 뉴맨을 구입한 동기부터 적을게요. 몇 달 있으면 결혼 십 주년이 되는 저는 삼십 대이고 남편은 사십 대인 부부입니다. 십 년 전 오월 만난 지 사 개월이 되던 달 남편 집안 사정에 의해 떠밀리듯이 결혼을 했어요. 물론 남편이 좋기는 했지만 너무 준비 없이 한 결혼이라 월급날만 되면 집안의 물건을 하나씩 들여놓기 바빴지요. 남편이 자취할 때부터 사용하던 작은 냉장고를 결혼 오 주년 기념으로 양문형 냉장고로 바꿀 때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날 정도였고, 얼마 전에 산 사 인용 가죽 소파가 너무 좋아 온 가족이 거실에서 잠들기도 하였답니다. 그런데 가족을 위해 너무 일만 하고 아직 일곱 살밖에 안 된 아이 때문에 한방에서 생활하다 보니 저희도 모르게 부부관계가 소원해짐을 느꼈답니다. 그러던 차에 뉴맨을 알게 되었는데 저희 회사 직원의 몇 달이 건너 건너 아는 동생이 뉴맨 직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누구일까요?
그래서 소개를 받아 뉴맨을 구입하게 되었고 마침 이번 주가 화이트데이라 기대하면서 주문을 했어요. 저에게 어떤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아는 분의 얘기로는 무엇보다 오십 대 부부가 일주일에 한 번은 아주 진한 밤을 보낸다고 하니 그보다 젊은 저희 부부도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이렇게 후기 아닌 후기를 적고 보니 내일이 너무너무 기다려지네요. 저도 효과 보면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사 년이 지나 이천십구 년 유월에 올려주신 후기입니다. 제목 사 년 만에 다시 후기 적는 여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사 년이 넘었네요. 사 년 전 결혼 십 주년을 맞아 나름대로는 거금을 들여서 화이트데이 선물로 뉴맨을 선물해 주었고 그때도 후기를 썼었는데 제 아이디를 검색해보니 아직도 후기가 남아있네요. 그리고 이번 주 뉴맨 플러스와 시저 속옷을 주문했는데 몇 년 전 후기 당첨이 되어 사은품으로 받은 속옷을 한 장만 남편에게 주고 나머지는 가족들 생일날 예쁘게 포장해서 마치 돈 주고 산 것처럼 인심을 쓰곤 했는데 남편이 속옷이 너무 편하다고 사달라고 해서 속옷도 구입을 했어요. 사 년 동안 저는 큰아이 학교 보내놓고 누뚱이 어린이집 보내고 남편 사업을 도와 바쁘게 살고 있지만 여전히 사이가 좋은 것은 뉴맨이 사십구 퍼센트는 도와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제 친구들 부부 보면 바빠서 성관계 할 여유도 없을 뿐더러 남편이 사십 대 후반이 넘어가니 발기도 잘 안되고 힘도 없고 냄새도 나고 잘 쉬지도 않고 관계를 하더라도 본인만 만족하면 몇 분 만에 끝나니까 잠만 설치게 되고 짜증이 난다고 해요. 그렇지만 우리 부부는 뒤늦게 연애 감정이 터진 건지 이제는 서로 알 것 다 알고 부끄러움이 없다 보니 뉴맨으로 잘 즐기고 있어요. 물론 둘째가 도와주어야 하지만요. 그동안 잘 사용하던 뉴맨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작아져서 뉴맨 플러스를 재구매하는데 기분은 참 좋아요. 속옷도 참 색깔이 곱네요. 이래저리 펼쳐놓고 보니 저도 남편도 와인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니 우리는 역시 천생연분 부부인가 보네요. 안 팀장님, 여전히 목소리 밝고 예쁘시고 웃음도 많으셔서 전화통화하면 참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바쁜 와중에 후기를 올려드립니다. 사 년 전 뉴맨을 구입하면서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서 망설인 기억이 있는데 더 비싼 뉴맨 플러스를 구입하면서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건 그만큼 효과를 보고 사용하면서 사 년 전보다 더 굵어진 모습을 눈으로 보고 나니 비싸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플러스라고 하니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믿고 사용하겠습니다. 읽는 내내 고객님의 목소리가 생각이 나서 친한 여동생과 사는 얘기 하는 것처럼 막힘없이 읽었습니다. 이분의 후기 어디에도 뉴맨을 착용해보니 어떤 부분이 좋았다는 구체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나 후기의 흐름을 살펴보면 두 분이 얼마나 알콩달콩 사랑하고 재미있게 살고 있는지 느껴지지 않나요? 거기에 뉴맨이 사십구 퍼센트는 도움이 되었다고 하니 뉴맨 플러스를 착용하면서 오십 퍼센트가 훌쩍 넘어가게 되길 기대해봅니다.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이란 이렇게 남과 비교하지 않으면서 내가 가진 환경에서 즐거움을 찾는 거 아닐까요? 타사링과 비교 불가, 성기능 강화링의 슈퍼스타, 뉴맨 뉴맨 플러스 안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